여러분, 제단의 회복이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죄악된 인생의 절망을 이기기 위해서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세우는 그런 이유와 같은 것이죠. 인생이 범죄하게 되었지만 그러나 돌아오면 돌아온 탕자를 맞으시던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거기에 기쁨의 잔치가 있고 아버지 앞에서 즐거워할 수 있는 예배의 회복이 인생의 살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실패의 현장, 좌절과 낭망, 그리고 한숨이 흐르는 곳에 우리는 십자가를 세워야 합니다. 범죄한 이스라엘이 광야에 들린 구리뱀을 바라보게 될 때 그들이 회복되었듯이 무너질 삶의 현장에 십자가를 세우게 되면 우리는 회복을 얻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죄악의 후폭풍으로 힘들든지 아니면 의를 위한 고난의 삶이든지 십자가는 우리를 회복케 하는 유일한 능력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